어두운 걸 싫어하는 어둠 공포증이 있어서 불 켜두고 자야 좀 안심이 되고 네, 좀 불안함이 없어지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네요.
근데 불 켜놓고 자면 깊이 잘 못 잘
숙면이 안 잘 텐데.
네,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 샵에 가면은 다들 어, 항상 못 주무셨네요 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텐데. 어. 수면의 질이 워낙 낮아지니까.
네, 그 어둠이 약간 지속되면은 제가 거기에 흡수되는 듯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네.
어둠 속에 블랙홀처럼.
네, 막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막 심장이 콩닥콩닥 뛰고 불안해지고 막
음.
음.
초조해지고 뭐라도 빛을 찾아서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든지 그리고 너무 막 어두컴컴한 밤에 혼자 외출을 한다거나 이러면 누가 따라오는 것 같고
음, 음. 음.
음.
심리적으로 약간 공포감을 느껴서 밖에 잘 안 나가요, 밤에.
어.
집 밖을 못 나가겠네요, 그럼 진짜로.
네.
어떻게 보면 어린 나이에 어른들의 생활에 흔히 말하는 사회생활,
음.
네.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하신 거거든요.
네.
맞아.
근데 물론 굉장히 사회성도 좋고 잘 어울리고 잘 적응하신 분이라는 건 뭐 분명히 알겠는데요.
네.
그렇다고 해서 어린 나이에 어찌 안 힘들었겠습니까?
원래는 제가 성격이 정말 발랄하고 발표 같은 거 할 때도 누가 발표하려면 제가요, 제, 제가 할래요 막 이렇게 하는 아이였거든요.
어.
음.
회사를 다니면서 그런 저의 깨발랄한 분위기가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다 어른들.
네. 조금 그때부터 수그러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행동을 좀 조심하게 되고 어, 뭐 하나하나 하는 거에 있어서도 어떤 구설수에 오를까 말을 잘 안 하게 되고
음.
음.
네.
아이고.
그때 약간 좀 바뀐 것 같아요. 만약에 뭔가 안 좋게 뭔가 일이 되거나 이러면은 되게 좀 제 안에서 자책하는 게 되게 커요.
음, 내 탓인 것 같고.
네.
음, 음.
아니, 왜냐면 또 저렇게 일찍 사회생활 한 친구들이 굉장히 그 윗사람들 눈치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뭐 예를 들면 한숨 쉰다든지, 어?
음.
저 사람은 그냥 뭐 한숨 쉰 걸 수도 있는데 어, 괜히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지금? 어, 뭐 마음에 안 들게 내가 행동하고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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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쪽으로 좀 자기 또 자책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어, 이 민지라는 한 아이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 여섯 살 때 그 기억을 보면 인간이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 그릇이 넘쳐지는 큰 자극과 스트레스와 큰 일을 겪으면 그게 아주 생생하게 머릿속에
음.
네.
기억으로 자리를 잡고 이 기억과 관련된 감정이 뒤따라와요.
음. 아.
음.
근데 이제 물이 쫙 밀려 들어올 때 그 어린 여섯 살 민지의 공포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근데 보여야 대처를 하는데
네.
음.
깜깜해졌어. 이때의 공포는 그냥 어두우니까 무서워요 이 정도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치.
네, 할아버지는 어떻게 되면 나는 숨을 쉴 수 있을까? 이건 어떻게 된 상황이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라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네.
그래서 이때 물에 익사하는 본능적 공포와 앞이 안 보이고 깜깜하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할 수 없다라는 굉장한 두려움, 공포가 두 가지가 합쳐져서 경험이 된 거예요.
아.
음,
자, 그러면 이 경험이 이 나의 내면 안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단 말이에요.
아.
어쩌면 걸그룹이 안 됐으면 이게 그렇게까지 건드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아.
자, 그런데 어른들 세상으로 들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민지 씨가.
음.
근데 아이야. 어른들 사이에서 튀지 않아야 되고 혼나지 않아야 된단 말이에요. 밖을 보는 레이더. 다른 사람이 어떻지? 나를 싫어하나? 나한테 어떻게 평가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이 레이더망이 너무 잘 발달된 너무나 성능이 좋은 레이더인 거예요.
음.
이 성능이 좋은 레이더로 살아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확 레이더를 돌리면서 어른들의 삶 속에 그래도 긍정적으로 노력하는 쪽으로 적응을 하고 살았던 거예요.
음.
근데 이 레이더라는 거는 깜깜하면 작동을 잘 못해요. 왜?
음.
뭔가를 내가 보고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이 사람의 얼굴도 깜깜하면 잘 안 보여. 이 사람의 표정도 안 보여. 어, 네, 네.
컨트롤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민지 씨한테는 시각적으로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은 어쨌든 두려워요.
아.
그런데요, 음, 우리 민지 씨는요, 어린 나이에 되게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음. 보편적으로 타인과 갈등을 빚지 않는 아주 잘 적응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민지 씨가 기분 나쁘면 나쁠 만한 일인 거예요.
음.
민지 씨가 화나, 화날 만한 일 맞는 거예요.
아.
민지 씨가 섭섭해? 상대가 섭섭하게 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레이더를 조금, 조금 줄이고 그냥 민지 씨 내면 안에 떠오르는 감정대로 표현해도 괜찮아요.
아. 네. 아.
민지 씨 그냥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음.
음. 괜, 괜찮다는 말을 들으니까
음.
되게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내면의 기준을 새로 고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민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음.
네.
음. 아.
누가 막 뭐라 하면 속으로 너나 잘해. 그렇게 마음 가지셔도 돼요. 어떤 무대에서가 우리 민지 씨는 본인이 갖고 있는 이 예술, 이 음악, 춤 펼칠 수 있을 거예요.
음.
참.
학창 시절의 친구들은 커가면서 가치관이 달라지고
음.
음.
말, 그 친구와 싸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조금 멀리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선생님 말씀대로 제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보니 상대방도 좋은 사람이길 바라는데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잖아요. 그거를 힘들어 하나 봐요. 어.
소율 씨한테 저희가 문항 많은 거 엠엠피아이하고 문장 완성 검사 미리 좀 네, 해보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네. 네. 음.
제가 이제 조금 눈여겨보는 게 어, 다른 사람의 이 소소한 언행에 굉장히 쉽게 상처를 받는 편이고
음.
음.
어, 그리고 조금이라도 비난이나 공격 같은 것들이 잘 느껴지고 그다음에 타인에 대해서 조금 의심하는 면도 있는 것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음.
물론 이제 그것이 완전히 뭐 오랫동안에 상담을 하고 이런, 이런 결과는 아니지만 어쨌든 엠엠피아이에서는 그런 결과가 좀 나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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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의심.
의심?
네.
음. 상대에 대한 의심 가 어 저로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어 저
음, 음,
아 안 울고 싶었는데. <laughs> 저는 음 밝은 성격이 아니에요, 월 원래. 어 원래 이렇게
원래가? 음.
어.
밝은 성격이 아니에요.
음.
근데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을 하면서
음.
음.
밝고 어리고 에너지 넘치고
음.
음.
이거에 대한 사람들이 저한테 원하는 모습이 생겼어요.
음.
음.
맞다. 국민 노래 아이가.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다른 사람 앞에서 밝은, 밝은 모습을 하고 어색한데도 이 분위기가 어색하지 않도록 모두에게 말을 걸고
음.
음.
이게 어느 순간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해도 사실은 저 사람도 나처럼 겉과 속을 좀 다르게 포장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의심은 있는 것 같기도
음.
음.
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음.
왜냐하면 그건 제가 솔직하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음.
음.
어. 어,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소율 씨는 어떤 면에서는 약간 그게 습자지 같아요. 습자지.
음.
습자지. 종이야. 그래서 상대가 주는 자극이 마치 화선지에 물이 스며듯이 그냥 바로 확 스며들어서 그냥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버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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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면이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스며들어 버리면 이분이 준 영향에 그냥 내가 다 휘둘려 버리는 거죠.
음.
그리고 막 괴롭고 고통스럽고 집에 와서 막 떨리고 며칠을 앓아눕고 지금 그러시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아.
왜 그럴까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음.
<laughs>
음.
어, 여기까지는 동의가 좀 되세요?
네.
어, 어.
왜냐하면 제가 다른 사람한테 완벽하게 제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다 저 같은 줄 알잖아요. 저는 혼, 저는 제가 마음에 받는 충격이 흡수가 빠르니까 저는 모든 사람이 제가 하는 말을 흡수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말을 뭐 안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이 습자지 같은 형태는 결국 감정적으로는 되게 불안한 상태인 거예요.
음.
왜냐하면 내 기준이 없고 아예 그건 아니야. 이게 없으면 쫙 스며들어서 소율 씨를 확 흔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음. 음.
불안이란 말이에요. 어디서부터 온 걸까?
음. 어...
음.
집에서는 큰 문제가 아닌데 교우 관계에서는 문제가 아예 없지는 않았던
음, 음.
음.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음, 뭐 친구들한테 미움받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잖아요.
음.
왜냐하면 교우 관계가 좋으려면. 그래서 친구들한테 미움받지 않기 위해서 어, 제 진심이 아닌 행동도 엄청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어,
음.
음.
그리고 누군가가 나 때문에 기분이 상하는 게 싫어서 막 엄청 퍼주기도 하고, 음. 하지만 내가 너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주고 음. 너하고 이렇게까지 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데 저 아이가 이 내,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음.
라는 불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시작이라면.
음.
그래서 자퇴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퇴할 때 허-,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부모님 양쪽 다. 근데 보통 반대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를 백 퍼센트 믿고 허락을 해주셨어요.
음.
왜 그런 거니라고 물어보셨을 때
음.
어, 경쟁을 하다 보면 친구들하고 사이도 안 좋아질 수 있고 내신 성적도 검정고시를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라고 말씀드렸을 때 어, 나는 너 믿어. 어, 너 믿고 네가 어, 하고 싶은 거를 책임감 있게 보여줘. 우리는 너를 믿어. 어느 부분에서는 저를 믿고 허용해 주신 것도 사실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네.
음.
그냥 왜 자꾸 제가 이걸 여쭤보냐면요.
네.
음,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너무 갈등을 많이 해서 마음을 잃어버리면 관계도 다 놓치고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다 들어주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거든요.
음.
음, 왜 사람이 불안한 게 이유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음. 네네.
그냥 그 중에 하나를 얘기해 보자면 어릴 때 부모와의 양육 환경에서 지나치게 허용적이어도 불안해요.
네네. 네. 음.
자식이 어, 저 자퇴할래요 이래요. 아, 그러면 물론 공부는 할 수 있는 방식이 많죠. 그리고 어떤 것만이 유일한 건 아니에요.
음.
그러면 학교를 계속 다니게 하느냐 그만두게 하느냐를 결정하기에 앞서서 아이와 진지하게 지속적으로 치열하게 이 부분을 얘기해 봐야 돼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얘기 안 하고 그래 뭐 널 믿어.
아.
그리고 금방 허락을 해주는 것이 약간 지나치게 허용적으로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의 갈등 상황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이 있어요.
음.
이 다양한 감정을 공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식을 믿어주는 건 맞는 거예요.
음.
그리고 자퇴를 허락하는 건 나쁜 거 아니에요. 제 얘기는 중간 과정에서 조금 더 치열하게 감정과 생각을 충분히 나누고 이 나누는 과정에서 내가 아닌 타인의 감정과 생각을 느껴보고 이들은 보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를 토론하고 이 과정에서 자기 기준이 생겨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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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세상은 이런 관점으로 보는구나.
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음.
인데 많이 경험하고 어떤 기준을 갖고 행동해보고 그걸 또 가까운 사람하고 얘기를 나누고 하는 과정에서 생활 속에 자기 기준이 생겨요.
음. 음.
근데 그걸 경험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게 좀 단단해지면 조금 편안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소율 씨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도덕성에 매달려 있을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저런 일 막 분노하고, 그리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상식적으로 이해해서 이거를 유연하게 딱 처리할지가 어떨 땐 굉장히 당황하는 면이 있는데 부모님이 사랑하셨지만 어쨌든 완벽한 부모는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네, 요 부분은 우리 소율 씨가 좀 메꿔 나간다면 훨씬 더 좋은 가정을 잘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죠. 게다가 딸도 하나고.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생각도 못했던 부분이어서 저는 제가 계속 '나는 뭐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힘들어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음. 편하지가 않으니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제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런 과정을 많이 못, 못 겪었던 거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어, 뭐 많이 후련해요.
음.
그리고 음.
배우면 되니까, 경험하면 되니까.
그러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경험을 많이 못 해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게 힘든 게 아니지. 뭐 앞으로 경험하면 되니까. 그래서 좀 편해져, 편해지네요.
네. 네. 우리 소율 씨가 어, 그냥 조금 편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 가치관이 옳음, 선함, 정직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무엇을 걱정합니까? 그렇게 가면 되는 거지.
음.
무대에 오르고 또 노래를 하는 게 좀 많이 두려워서 계속 몸이 아프더라고요.
음.
음.
노래를 하기 전이나 무대를 앞두고 있거나 속도 막 울렁거리고
무대를 앞두고 있으면. 음.
음.
머리 아프고 그래서
음.
음.
저 최근에는 이제 두통이 이 주 동안 사라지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갔는데 또 이제 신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딱히 무슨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음.
예전이랑은 좀 많이 다르게
네, 네.
마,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런 것 때문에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뭐 응급실에 실려간다든가 또 그런 적도 혹시 있으세요?
방송 펑크를 냈었어요.
뭐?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걷겠는 거예요.
음.
근데 아무 문제 없대요.
그때는 병원에서 뭐라고? 진짜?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제일 억울해요.
어.
음.
아픈데 병원 가면은 멀쩡하다 그래서
네, 그렇,
음.
꾀병 부리는 것 같아 보여서
네, 네, 네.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게 제일 억울해요.
네, 무대에 올라가서 긴장되지 않으셨었죠?
이천십팔 년도에 음.
음?
이제 회사를 나와서 어, 혼자 홀로서기를 했는데 음.
음. 홀로 서기로 했는데.
어머님이 또 이제 갑자기 또 편찮으시고 어, 저한테 이제 정말 많은
음.
음.
기대감들이랑 또 이제 무게감이 저한테 좀 많이 쏠렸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한순간에 가장이 돼버렸네요.
네. 아, 원래도 그랬지만 더 약간 그 짐이 커진 느낌을 받아서 이제 부담을 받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 이 무대 망치면 어떡하지?
음. 음.
그러면은 다음에 안 불러주시면 어떡하지? 아, 오늘 잘해야 되는데.
음.
음.
약간 이런 부담감들이 생기기 시작하다 보니까 좀 무대를 망칠 것 같은 두려움.
음.
알지, 알지.
이유 하나는 이제 생각해낸 거예요. 어, 소속사에서 나와서 일 인 소속사를 만들어서 음, 음. 많은 부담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거는 바꿔 말하면 경제적인 부담이에요.
음.
경제적으로 직원 월급도 줘야 되고 아프신 부모님, 어머니도 또, 어, 돌봐야 되고 근데 내가 만약에 잘 못해서 일이 끊기면 어떡하나라는 경제적인 부담이 에일리 씨한테 어깨를 무겁게 하는 책임의 일부였다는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됐어요.
음.
딱 올라갔을 때 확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무대 딱 올라갔어요.
처음에 이제 딱 인, 인사를 하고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딱 보여요. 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음?
약간 그런 어, 시선?
어, 그렇게 느껴지세요?
네.
그렇게 받아들여진 순간 그 다음에 에일리한테는 어떤 반응이 일어납니까?
날마다 조금 다른 것 같긴 해요.
음.
진짜 그런 시선들을 보고 어, 위축되는 날들도 있고
맞아.
음.
그럼 위축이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말도 잘 못하고 그냥
음.
음흠.
아, 네, 뭐 다음 곡은 뭐 이런 식으로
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막 이렇게
네, 뭐 여러분
맞아.
넘어가요.
이럴 거를 음.
네.
충분히 이렇게, 어, 좌중을 압도하고 기량을 잘 못 보여주는 것 같다.
네.
그리고 특히나 이게 우리 에일리 씨 같은 경우는 유독 외모에 관련돼서 많은 얘기들이 나왔었잖아요.
어느 기준점에 맞춰야 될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저도.
음.
특히 뭐 살 같은 경우도 어, 너무 말랐다. 좀 찐 게 더 예쁘다. 그래서 찌면은 너무 쪘다. 빼라.
맞아.
준점이 없어.
<laughs> 심지어 저는 지금 한 삼, 사 년째 같은 몸무게를 <laughs> 유지를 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얼굴이 조금이라도 더
음.
부었다.
갸름해 보이거나 부었으면은 이제 부은 건데 살쪘다. 아니면 이제 그냥 붓기가 빠진 건데 뭐 감량, 뭐 다이어트 성공에 <laughs> 다이어트 삼, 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서 아, 뭐 해야 되는 건가? 약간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신경 안 썼던 것들을 갑자기 확 저도 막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이게 창피한 건가? 이게 부끄러운 건가?
음.
헉! 이러면서 저도 점점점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뺐어요.
어.
그때 얼마 감량하셨죠?
얼마? 그때 한 달 만에 그렇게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를 빼서
한 달 만에? 어떻게 하셨죠?
얼마? 그때 제가 어, 단백질 백 그램 그리고 이제 야채 두 컵, 컵, 과일 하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렌지 하나 아니면은 사과 하나, 그게 한 끼였어요.
한 끼에?
단백질 백 그램이면 어떻게 뭘 먹어야 되는 거야?
어, 닭가슴살 한 덩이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백 그램은 너무 작은.
너무
네,
그
작아.
하루에 그렇게 두 끼 다 하면 몇 킬로칼로리인지 아세요?
그렇게 하루에 두 끼만 먹었어요. 오백 칼로리요, 저.
네.
오백 칼로리요, 저.
네.
오백 칼로리씩 먹으면서 운동하고 무대도 그때 제일 바쁠 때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완전 전성기였어가지고
음.
아니, 노래 부를 수 있는 힘은 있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없었어요.
어.
힘이. 네. 힘이 없어서 성대 결절이 온 거예요.
아, 그 시절.
노래들이 또 그냥 웬만한 고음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여기를 계속 악으로 쓰면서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 파, 그거는 이제 또 파워풀하다가 돼버리고 나는 그게 그렇게 부르는 게 또 습관화가 돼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목에 이제 무리가 오기 시작한 거죠.
어.
음, 사전에 좀 그 몇 가지 좀 체크를 하고 간단한 검사를 좀 했어요.
오.
그래서 만나 뵙기 전에 좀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
음.
예.
사실 제가 눈에 좀 띄었어요. 보니까 무대에 서는 것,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시선, 오해가 생기는 것.
음. 음.
내가 어렸을 때는 참 밝았다. 관심도 많이 받고 싶었다.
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기분 신경 쓰지 않고 상처 주는 사람. 네.
아.
행운이 나를 외면했을 때 내가 그렇지 뭐 라고 생각하는 편이다. 이렇게 쓰셨어요. 혹시 이런 경험은 없으세요? 뭐 예를 들어 바빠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으려고 타다타닥 가는데 이제 오은영 박사님이 싹 지나갔어. 근데 에일리가 너무 바빠서 인사를 못한 상태로 싹 지나갔는데 나는 한 말 안 하는데 에일리가 내가 인사 안 한 것 때문에 오은영 박사님이 나를 오해하면 어떡하지?
음. 어.
그러면 이제 굳이 제 대기실을 해서 어, 박사님 제가 아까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또 전화를 해요. 저 박사님 저 에일리인데요. <laughs> 인사를 못 드려서 아, 아까 우리 마주쳤어요. 뭐 하여튼 이런 비슷한 이런 걸 하세요.
예를 들어서 선배님도 아실 텐데 샵에 누가 왔다 하면은 무조건 가서 인사를 드려요.
음. 음.
어, 쟤 왜 인사 안 해? 이런 소리를 들을까 봐 먼저 누가 있다, 누가 보인다 하면은 무조건 가서 인사를 드려요.
음. 음. 굉장히 많은 상황에 우리는 처해요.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살아도 나한테 오는 다양한 일들을 내가 못 막아요. 그러면 겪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일이 왔어요. 마지막 결과가 생겼어요. 이 중간에 요만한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현재 에일리는 이 공간이 좀 비어 있어요.
음.
건강한 상태면 이 안은 텅 비어 있으면 안 되고 나라는 사람으로 꽉 차 있어야 돼요. 이 안에 꽉 찬 내가 있어야지 이 받아들인 자극이 투명 인간처럼 확 해서 마지막 결과를 그대로 나가지 않고 이 나를 통해 transformation, 변형이 일어나서 내가 잘 처리하는 거죠. 이분은 지극히 보편적인 사람이에요.
음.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람은 그렇게 말해도 되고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그렇게 느껴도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표현을 어떤 사람은 싫어해요. 그러면 그 싫어하는 마음은 누구의 마음입니까? 에일리의 마음입니까? 그 사람의 마음입니까?
그 사람.
그렇죠. 에일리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 것이에요. 그 사람 것은 그 주인한테 돌려주세요. 에일리가 그 마음의 주인이 아니에요.
음.
그 사람의 마음은 주인인 그 사람한테 돌려주세요.
음.
에일리가 그것을 떠안지 마세요. 에일리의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 겁니다.